편안하게 응원해 주려고 다른 말은 안 했던 것 같아 고생했다, 사랑한다 수고했다 I <laughs> 안녕. 좀더 그냥 편안하게 응원해 주려고, 말은 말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노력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. Thank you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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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찍고 오라고 어, 엄마가 말해주셨고 어, 그냥 수능 화이팅 하라고 엄마가 응원해 주셨습니다. 모르면서 한번 조금 모르면 사 번으로 조언해 주셨습니다. はい。はいはい 다 겪는 거니까요. 괜찮았어요. 아, 이제 오늘 열심히 다 했던 만큼, 했을 만큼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고요. 고생했다, 사랑한다, 수고했다, 얘기해 줄수 있을 것 같습니다. Thank